되겠습니다.
네, 들어오는 거 앞발 후리기도 괜찮습니다.
자, 들어올 거거든요.
아, 그렇죠.
들어올 때 아, 돌려차기.
아, 지금 저 공격을 결국에는 오른발 들어오는 것을 지금 예비 동작이었거든요.
그러나 뒤차기로 허용하고 맙니다.
그것을 지금 앞발 후리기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견제도 되고 득점도 뽑고.
단번에 공격으로 끝나서는 안 되겠고요.
아, 그렇죠.
카라미가 계속 몰아붙이니까 그때 맞받아서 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흥분한 선수는 요새 카마, 카라미 선수거든요. 결국엔 들어온다라는 거죠. 어떻게? 자기 특기인 오른발 돌려차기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아! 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같이 찼는데 왜 점수가 안 올라가나요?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똑같이 같이 찼거든요.
아, 지금. 그렇죠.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오른발 돌려차기 같이 찼는데 이란의 카라미 선수에게만 올라갑니다.
지금 공격해줘야죠. 모션 주면서 해줘야 됩니다. 모션 주면서 해줘야 돼요.
자, 들어올 때 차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한 점씩 주고받습니다. 사 대 삼.
지금, 지금 요새 카라미 선수 지금 약했거든요.
오른발 돌려차기 걸치기만 했는데 그걸 점수를 줍니다.
아, 지금. 아, 이러면 지금 주심 지금 뭔가 지금 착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감점까지 주는군요. 자, 들어가면서 얼굴 공격 한번 나와야겠습니다. 두 점짜리 큰 기술.
해줘야죠. 아, 지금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삼십, 얼굴 내려차기 다시 한번 왼발.
그렇죠.
자, 들어 얼굴 공격.
그렇죠. 얼굴
왼발 차고.
잡고 찍고 해야죠. 지금,
자, 지금 중국 심판
지금 흥분했어요. 들어, 그렇죠.
또 오른발 돌려차기. 아, 주고받았습니다.
아, 아, 그렇죠. 오 대 삼. 그렇죠.
얼굴 내려차기.
얼굴. 아, 지금 얼굴, 얼굴 해야죠.
이거 안 줍니까 점수?
십 초 남았어요.
조금 약했나요? 다시 한번 오른발 돌려차고.
박경훈 선수 접어서, 접어서 안으로 찍어야죠.
남은 시간이 육 초입니다.
지금 경고.
자, 시간을 멈추고 감점됐습니다.
그렇죠. 일 포인트 남았어요. 일 포인트. 그렇죠.
한 점이라면 돌려차기 작은 기술도 괜찮습니다.
지금, 지금 붙거든요. 붙거든요. 그렇죠.
들어가면서 차야 돼.
찍어야죠. 접어서 찍어야죠.
돌려차기를 차야 돼요. 자, 왼발 차지 못하면서 경기 끝나고 마는군요.
찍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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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훈 선수.
아, 박경훈 선수.
아, 지금.